코카콜라, 펩시와 함께 천하를 3분지계한 탄산음료 사이다의 근본 세븐업을 하시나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국에만 오면 이 음료는 어서오세요. 마시면 똑똑해지는 음료 이야기 액체자연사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는 보통 식당에서 콜라 아니면 사이다를 고르죠. 하지만 외국에서 사이다를 달라고 하면 못 알아듣고 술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사이다가 아닌 레몬라임 소다라고 불러야 돼요. 너무 길죠? 그래서 옛날 외국 사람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콜라 드실래요? 세븐업 드실래요? 바로 오늘 소개할 녀석입니다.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코카콜라가 세계 최고가 아니라 아직은 미국 최고일 때, 펩시가 아직은 완전한 2인자가 되지 못했던 1929년에 세븐업은 태어났습니다. 다소 출생이 늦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븐업이 어떻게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잘 팔리는 음료가 될 수 있었는지 아시나요? 악마의 열매, 아니 탄산음료에 리튬을 넣어서 판매했거든요. 리튬, 이거 배터리에 들어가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은백색의 리튬은 배터리에 쓰이지만 동시에 양극성장애, 조울증 치료에도 쓰이는 녀석입니다. 세븐업은 출시 초기 레몬, 라임, 구연산 리튬의 조화로 이 음료를 홍보했고 기분을 안정시켜줄 수 있다는 건강음료, 아니 MP 포션으로 소개했죠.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인가 싶지만 그 당시는 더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미국의 대공황, 경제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전국민 멘탈 와르르 맨션인 상황에서 리튬이 들어갔다는 세븐업은 퇴근 후에 지쳐서 쇼츠를 보는 것 마냥 사람들에게 어떤 위안을 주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븐업은 1940년대 코카콜라, 펩시 다음으로 많이 팔리는 음료가 됩니다. 이 기세로는 이대로 천하통일을 할 수 있었는데 위기가 찾아옵니다. 리튬, 이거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난다는 연구들이 발표되고 1948년 미국 정부에서 음료에 리튬이 사용되는 것을 금지시키며 세븐업에서도 강제 축출을 <laughs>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시는 세븐업은 리튬이 없으니 안심하고 드세요. 아, 한국에선 자연사 있지. 하지만 음료왕을 향한 세븐업의 열정은 원피스의 밀짚모자 해적단과 같았습니다. 탄산음료의 지배자가 된 코카콜라와 그의 유일한 호적수인 펩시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무기가 필요했어요. 그리고 세븐업은 이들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When you're looking for a clean break from your cola routine,
나는 콜라가 아니야. 언콜라 캠페인이라고 불리는 이 파격적인 선언은 생각보다 효과가 대단했는데요.
you don't want to be sucked in by imitation.
코카콜라와 펩시가 질리는 젊은 사람들에게 좋은 대안이 되었습니다. 사격 중지. 이제 세븐업을 마시는 게 힙스터다. 사실 그냥저냥 탄산음료 엑스트라 정도 되는 녀석이 언콜라라고 부르니 뭔가 어둡지 않고 투명하고 달짝지근하지 않고 청량하며 카페인과 색소가 들어있지 않은 건강한 음료 같다며 사람들의 호응을 받기 시작했죠. 이제 세븐업이 미국 원탑이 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코카콜라.
옥상 올라와.
그런데 그게 따라올 줄 몰랐지. 코카콜라는 세븐업과 직접 부딪히지 않고 이것을 출격시켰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1961년 출시된 스프라이트. 원래는 독일에 출시된 환타 클리어 레몬이었는데 아예 새로운 이름을 붙여 출시했다는 것은 마시즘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죠. 감사합니다. 세븐업 입장에서는 기성음료가 아닌 젊은 음료로 어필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 녀석들 복제 복제 열매로 완전 비슷한 음료를 냈네. 심지어 70년대 스프라이트는 10대들 사이에서 떠오르는 미국의 음악 장르 힙합의 손을 잡고 쇼미더머니 최초의 힙합 광고를 냅니다. 그래서 미국은 콜라 대 언콜라의 대결에서 세븐업 대 스프라이트의 대결이 되어버리고 1989년 기어코 세븐업을 꺾어버리면서 스프라이트가 세계 최고의 사이다가 됩니다. 하지만 세븐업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스프라이트, 너가 진출하지 않은 바다 건너의 신세계, 한국으로 간다. 그렇게 1984년도 한국에 세븐업이 출시하게 되죠. 이거 들여온다고 해태와 롯데 두 업체에서 엄청 경쟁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결과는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마시즘 커뮤니티에 액체자연사 음료 세븐업을 올렸을 때는 한 7명 정도는 알까 싶었어요. 그런데 댓글이 200개나 달렸습니다. 이분들 다 구독하셔야 돼요. 저렴하기도 했고 칠성사이다나 스프라이트에 비해 레몬의 상큼함이 더 도드라졌다는 말, 학원 앞 자판기에서 마셨던 추억들을 이야기하는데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세븐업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사실 전 맛보다 이 빗자루머리 미국판 기영이가 가장 떠오르는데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세븐업을 하는 연령대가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70년대생, 80년대생, 90년대생, 00년대생들도 이 음료를 알아요. 10년대생은 모르지 않을까? <laughs> 분명 제 기억에 가뭄에 폭나듯이 본 기억은 있는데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았을까요? 그것은 세븐업이 출시되고 망하고 출시되고 망하고 출시되고 망하고 시대별로 찾아오는 역사적 사건이었더라고요. 왜냐? 한국에는 칠성사이다라는 지역 한정 최강의 음료가 있으니까요. 세계적으로 코카콜라, 펩시의 콜라 전쟁의 인기라면 한국에서는 칠성사이다 레이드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 1950년대 이후로 한 번도 내려온 적 없는 왕좌에 앉아있지만 수많은 도전자가 있었죠. 세계의 라이벌은 사실 킨사이다입니다. 심지어 디자인도 비슷해서 고소전이 왔다 갔다 하기도 했죠. 저는 킨사이다파였습니다. 나랑드 사이다는 처음에는 상대가 안 됐고 2010년대 최초의 제로 사이다로 재출시되었죠. 그런데 칠성사이다랑 킨사이다도 같이 제로 버전을 내면서 쫓아내버렸습니다. 마지막 난관은 스프라이트. 미국에서 가장 핫한 녀석이고 심지어 코카콜라 산하의 대음료잖아요. 1992년 국내에 출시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칠성사이다는 저격 제품을 내놓습니다. 이름도 디자인도 유사한 스프린트. 스프린트는 스프라이트보다 빠르게 매장에 깔리고 또 묘하게 맛을 떨어뜨려서 사람들이 스프라이트에 대한 기대감을 낮췄다고 해요. 결국 스프라이트마저 90년대 국내에서 철수하게 되죠. 그 유명한 스프라이트마저 못 이긴 한국의 칠성사이다를 세븐업이 견디기에는 너무나 강력한 적이었습니다. 1985년 해태음료와 손을 잡고 나왔다가 참패. 1995년에는 롯데칠성으로 이적해서 출시했지만 다시 해태음료로 갈아탑니다. 그래서 탄산음료를 오래 마신 분들은 이게 롯데인지 해태인지 헷갈리실 거예요. 팀 이적을 너무 자주 했어. 시간이 지나서 2014년 세븐업이 다시 한국에 출시됩니다. 그때는 칠성사이다를 처치하려고 왔지만 이제는 칠성사이다의 손을 잡고 스프라이트를 해치우러 왔죠. 하지만 어림없었죠. 2019년 국내에서 자연사. 한국에서는 사라졌지만 여전히 잘나가는 음료고 미국에서도 적을 옮겨 현재 닥터페퍼를 파는 큐리그 닥터페퍼에서 세븐업을 생산합니다. 음료 맛집 라인업이죠. 대신 코카콜라, 펩시 다음이었던 아성은 많이 무너졌고 콜라냐 세븐업이냐가 아닌 콜라냐 스프라이트냐로 대체되었죠. 미국 탄산음료는 패스트푸드점에 자리를 잡아야 하는데 코카콜라도 펩시도 레몬라임 소다가 있으니 세븐업이 다리 뻗을 자리가 없어진 것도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가끔 재미있는 신제품이 나와서 사람들의 흥미를 끌고 있죠. 그래서 아쉬워요. 세븐업은 왜 한국에서 힘을 못 쓴 걸까요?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맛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대중들의 관심이 없지만 또 해당 지역의 문화를 무시하고 판매하면 안 된다는 게 마시즘의 생각입니다. 출시 당시 세븐업에 오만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린 세계 1등 사이다였으니까, 적어도 스프라이트 다음이니까. 다른 나라라면 그 유명한 세븐업이라고 하면서 반겼겠지만 이미 한국에는 50년대부터 마시고 있는 칠성사이다가 있었다는 것, 맛으로 승부하면 보다 한국에 최적화가 된 칠성사이다가 우세할 수밖에 없죠. 최근에는 해외의 카페 브랜드가 한국에 왔다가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블루보틀, 팀홀튼 등 외국에서 잘 나간다로 밀고 가기에는 이곳 사람들과 정서를 고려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한국의 소비자들은 잠깐의 관심을 주고 바로 익숙한 브랜드로 돌아가 버릴 테니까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세븐업 그래도 3특까지 했는데 한 번은 더 와줄 거지? 댓글도 200개 달렸잖아. 한 번 더 와줘. 세상에 충격을 줬지만 사라진 음료 이야기, 지금까지 액체자연사 박물관의 도슨트 마시즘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요즘 화면 아래 하이프란 기능이 있더라고요. 떠오르는 채널들을 띄워주는 것인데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무슨 음료를 만나볼까요?
세븐업을 아는 자 누구인가? 미국의 근본 사이다 마셔봤는가? 세븐업을 마신 자 누구인가? 이쯤 되면 이유 남겨주겠는가?
코카콜라를 위협한 투명한 사이다, 리튬이 들어간 신경한 정음료, 세븐업 마셔본 사람들 엄지척. 음료왕의 자질을 타고난 자,
그가 태어났다.
세계에서 3번째로 많이 팔린 음료. 그런데 여기선 동네 찬밥 음료. 단종왕 3번째 나를 기억해줘.
세븐업을 왜 아무도 모르는가? 세븐업을 아는 자 누구인가? 미국의 근본 사이다 마셔봤는가? 세븐업을 마신 자 누구인가? 이쯤 되면 이유를 남겨주겠는가?